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3년 제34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여단아 200선 131번 문제입니다. 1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때에는 정보망 또는입니다. 밑이 아니고 또는 일간신문에 7일 이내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여기 7일이라는 말이 빠져도 X는 아닙니다. 5일 이내 공개해야 된다. 이거는 X겠죠. 7일이라는 말은 서식에 있습니다. 법조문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빠지더라도 X는 아닙니다. 2번에 의뢰인이 전속중개계약의 유효기간 내에 스스로 발견한 상대방과 직접 거래한 경우 의뢰인은 개업공개사에게 중개보수의 50%를 지급할 의무가 있다. 중개보수는 지급할 의무 없습니다. 중개보수의 50% 범위 내에서 개업공개사의 소요된 비용을 지불하되 사회통념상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비용만 지불할 뿐이고 보수나 위약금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전속중개계약의 유효기간, 일반중개계약의 표준서식도 마찬가지 유효기간 원칙 3개월 예외 당사자 약정입니다. 5개월로 약정할 수도 있고 2개월로 약정할 수도 있습니다. 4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개사는 의뢰인에게 2주일에 1회 이상 업무처리 상황을 문서로 통지해야 된다. 예, 문서입니다. 구두로 하면 안 됩니다. 일주일에 2회가 아니라 2주일에 1회입니다. 코미디언 이주일 전 국회의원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일간신문에 공개한 때에는 지체 없이 의뢰인에게 그 사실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구두로 하면 안 되고 문서로 통지해야 된다. 자, 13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어렵죠. 왜냐하면 두 가지를 알아야 풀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면서 또한 포상금 지급 대상인 것은 했는데, 네, 기역은 포상금 지급 대상 맞고요. 그 다음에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도 맞습니다. 니은도 마찬가지 맞습니다. 그 다음에 3번은 포상금 지급 대상은 아니죠. 3번은 포상금 지급 대상은 아니고 다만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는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공 아닌 자가 표시광고하는 경우에는 포상금 지급 대상에는 해당됩니다만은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양도 대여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에는 해당되지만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비업 단체를 구성하여 특정 중개사물에 대하여 중개를 제한하거나 단체 구성원 이외의 자에게 공동중개를 제한하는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이며 또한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따라서 포상금 지급 대상이면서 또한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은 기역, 니은, 그 다음에 비업 3개가 되겠습니다. 두 가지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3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33페이지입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공인중개사법상 보상금은 한 건당 50만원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 과태료 부과되는 경우는 과태료 금액의 20%고 한도액이 1천만 원인 경우도 있죠. 자, 그 다음에 보상금은 일부를 협회에서가 아니라 국고에서 50%까지 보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이 보상금 지급하는 게 아니라 등록관청이 보상금 지급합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4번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등록관청이 결정일로부터 30일 이내 지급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두 건 이상이 접수된 경우에는 최초로 접수한 자만 지급하고 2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를 한 경우에 균등하게 배분합니다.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34번입니다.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경우가 아닌 것. 정답 1번이네요. 개업공개사가 조직한 사업자단체 또는 그 구성원인 개업공개사가 독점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을 위반하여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시정조치, 과징금 처분을 최근 2년 이내에 2회 이상 받은 경우 임의적 취소, 상대적 취소, 취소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취소하여야 하는 사유입니다. 특히 상호사용, 성명사용, 양도대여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이중소속이죠. 법인 해산, 개인 사망. 그 다음에 개공, 소공, 합한 숫자의 5배수를 초과하여 보조원을 고용한 경우에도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것으로 2023년에 신설됐습니다. 135번입니다. 자격정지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1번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가 자격정지 처분 사유에 해당하는 사실을 알게 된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시도지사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이게 맞네요.
그러나 자격정지 처분을 한 시도지사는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보하거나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격 취소는 보고를 해야 되죠. 국토부 장관에게 5일 이내에 보고를 하고 다른 시도지사에게도 통지해야 됩니다. 자격 취소는. 자, 다음은 2번 자격정지는 청문하지 않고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하고 취소 3개만 청문합니다. 자격 취소, 등록 취소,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취소만 청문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는 취소라도 청문을 하지 않고 10일 이상 기간을 정하여 구술 또는 서면에 의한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의 경우. 3번 자격증 교부 시도지사와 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도지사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도지사가 자격정지 처분을 하는 게 아니라 교부한 시도지사가 합니다. 암기 프린터 54번의 맨 밑에 있습니다. 청문과 의견 진술 기회 부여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고 나머지는 모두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자격 취소 처분을 한 때에는 5일 이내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지만 자격정지는 보고 규정 없습니다. 취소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격정지 반납해야 된다 했는데 반납은 취소 3개만 반납합니다. 자격 취소, 등록 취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 3개만 반납 규정이 있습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